예, 안녕하십니까. 안티로입니다. 자, 7월 3일 토요일입니다. 야, 벌써 또 일주일이 갔네요. 또 일주일 만에 뵙습니다. 어떻게 이번 주들 다 성투하고 계신가요? <laughs> 아, 이번 주 좀 어렵네요. 어려워. 삼성전자 우선주 이게 이번 주 월요일이 배당일이었죠. 그리고 화요일이 이제 배당 락일이었는데 그래서 그런 것 같은가 그 뒤로 쭉 떨어져 가지고 지금 제일 큰 형님이 삼성전자 우선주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떨지. <laughs> 자, 그럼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 우선주 1억 장기투자 프로젝트 30주차입니다. 야, 벌써 30주가 됐습니다. 자, 그럼 삼성전자 우선주 1567주 평균 매입가 65,661원, 현재가 73,100원입니다. 와, 73,100원. 그래도 지난주에 74,800원이었는데 이 73,100원이면은 이 가격이 다시 한 달 전으로 돌아갔습니다. 한 달 전 6월 초 가격으로. 와, 어렵게 어렵게 100원씩 100원씩 올려놨더니 한 방에 그냥 한 달 전으로 가버리네요. 씁쓸합니다. 수익률 11.32%네요. 11.32%. 지난번에 13.91%였는데 많이 떨어졌습니다. 지금 화요일 날 배당 낙일부터 시작해서 수목금 계속 떨어졌던 것 같아요. 계속. 그때 900원 떨어지고 그 뒤로 날마다 300원씩 떨어졌던가? 하여튼 제 기억에 대략 그 정도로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이 삼성전자 우선주가 제 주력인데, 이게 100원씩이라도 올라줘야 되는데 한 방에 떨어지니까 조금 힘이 빠집니다. <laughs> 하지만 길게 봐야죠. 그래도 아직 하락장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도 횡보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저런 뉴스는 많은데 크게 일희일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다 제 채널 이제 구독자이신 분들은 다 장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크게 마음 쓰지 않고 꿋꿋하게 갈 거라고 봅니다. 네. <laughs> 자, 다음 카카오. 카카오 요즘 아주 인기죠.
자, 잔고 64주, 평균 매입가가 15만 4,984원, 15만 5천원이라고 보고요. 현재가 15만 9,500원이네요. 야, 수익률이 2.91% 됐습니다. 지난번에 마이너스 0.31%였어요. 종가가 15만 4,500원으로 500원 떨어져 있었는데 이번 주는 그래도 15만 9,500원 많이 올랐습니다. 15만 5천원인데 9,500원 4,500원 정도 오른 거죠. 일주일 새 2.91%. 뭐 괜찮습니다. 이게 또 주중에 5%까지 갔었어요. 지난번에는 9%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0.31% 찍고 이번 주는 5%까지 올라갔다가 2.91%로 이번 주는 마감됐네요. 아, 힘이 좋습니다. 카카오가 힘이 좋아요. 지금 뭐 보니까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많이 하는데 저는 그냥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. 뭐 당장 뭐 하루 이틀 뭐 조금 올랐다고 익절할 건 아니니까요. 회사가 탄탄하지 않습니까? 카카오도. 예전부터 조금 보고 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. 잘 가고 있습니다. 카카오라도 올라주니 좋네요. 아, 삼전이 조금 떨어졌는데 그래도 카카오라도 올라줘야죠. 자, 그 다음 하나로 FN 전기수소차 ETF. 자, 잔고 923주, 평균 매입가 10,834원, 현재가 10,700원으로 수익률이 마이너스 1.23%입니다. 야, 진짜 이것도 조금 조금씩 올라옵니다. 저번에 종가는 10,665원, 이번 주는 10,700원. 저번 주 수익률이 마이너스 1.56, 이번은 1.23 마이너스. 이게 호가가 그 5원 단위 아닙니까? 5원 단위. 아, 진짜 <laughs> 하루에 막 5원, 10원, 25원 막 이렇게 갑니다. 아, 그래도 다 갑니다. 이제 이게, 아, 지금 1,700, 10,700원이니까 7월달 내로 아마 이 본전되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. <laughs> 지금 이 ETF가 두 개 다 제가 지금 10,000원대에 샀는데 거의 이게 그 새로 나올 때 샀거든요. 근데 제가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. 보통 이제 10,000원대에서 시작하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13,000원까지는 좀 급하게 간다. 그래서 이 11,000원 되기 전에 좀 급하게 잡았던 그 품목들입니다. 전기차도 뭐 전기소차도 뭐 미래가 있다고 봐야죠. 뭐 언제 올지 모르는데 오겠죠. <laughs> 자, 그 다음 친환경 에너지 944주, 10,594원, 현재가 10,025원이네요. 수익률이 마이너스 5.37%. 오, 얘도 조금 올라왔습니다. 지난번에는 마이너스 5.98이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5.37이네요. 조금 올랐습니다. 종가는 지난번에는 9,960원, 이번에는 10,025원으로 조금 <laughs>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뭐 그래도 나머지가 그래도 올라와줘서 뭐 위안이 됩니다. 이 총 수익률은 지금 8.49%네요. 와, 많이 떨어졌습니다. 지난번에 10.19%였는데 8.49로 많이 떨어졌네요. 이 손익도 1350에서 1120 정도로 지금 떨어졌습니다. 이 우리 주력 삼성전자 우선주가 조금 떨어져 가지고 전체적인 수익률도 조금 떨어졌습니다. 이 나머지 세 개가 <clears throat> 빨리 조금 궤도에 올라와 가지고 조금 이 플러스 알파가 돼줬으면 좋겠네요. 하여튼 이번 주는 망했어요. <laughs> 이번 주는 좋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도 마음 단단히 드시고 잘 버텨야 됩니다. 우리가 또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됐기 때문에 화이팅 한번 해봐야죠. 새로운 달은요. 자, 그럼 이렇게 국내 주식 마치고요. 이제 또 해외 주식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. 자, 재미삼아 보는 잔잔바리 미국 주식 미니스탁 23주차네요. 와, 미니스탁은 지금 와우. 미니스탁은 좋습니다. 아, 미국 주식이 맞는 것 같아요. 아직도. <laughs> 다 올 빨간불 들어왔습니다. 이야, 전체 다 빨간불. 수익률도 16.08%까지 올라왔네요. 지난번에는 13.41%에서 16%까지 올라왔습니다. 이야, 종목을 선택을 잘한 건가? <laughs> 자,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, 엔비디아. 야, 플러스 58.95%입니다. 이제 거의 60% 가네요, 이거. 지난번에 48.12% 됐다고, 거의 50% 됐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, 58%입니다. 48%에서 58%, 10% 올랐습니다. 일주일 새. 야, 엔비디아는 뭐 엄청나네요. 엔비디아. 제 그 종목 중에는 최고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알파벳 A주, 자, 구글이죠.
플러스 36.40. 오, 구글도 올랐네요. 구글은 지난번에 33.83에서 36.40으로 얘도 많이 올랐습니다. 와, 이 큰 회사들이 잘 나가요. 요새 아주 미쳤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소 플러스 17.95%. 마소도, 이야, 마소도 한 5% 정도 올랐네요. 마소가 지난번에 12.95에서 17.95. 이야, 반도체주들 잘 나가는데 왜, IT 업계 잘 나가는데 왜 삼성은 <laughs> 호재도 많은데, 어? 코스피도 사상 최고인데 왜 삼전우는 젠장. <laughs> 자, 그 다음 코카콜라 플러스 12.01. 아, 코카콜라는 조금 떨어졌습니다. 지난번에 12.66에서 12.01로, 아, 뭐 1%도 안 된 건 뭐 떨어진 것도 아닌데요. 일단 표기는 하겠습니다. <coughs> 자, 아마존 이제 안정권으로 들어옵니다. 안정권으로. 자, 플러스 8.49%. 아마존도 지난번에 5.44에서 8.49로, 야, 기본 뭐 3% 이상씩은 그래도 이 대형주들이 아무리 이제 일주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야, 괜찮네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새롭게 들어온 크록스, 야, 미국 고무신 회사 플러스 8.36. 역시 잘 나갑니다. 꾸준히 꾸준히 이거 지금 우상향하고 있죠. 지난번에 6.48에서 8.36. 크록스, 여름은 또 크록스의 계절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집에 다 한 켤레씩 있죠? 식구별로 하나씩 다 있죠? <laughs> 자, 월트 디즈니. 아, 디즈니 조금 하락세입니다. 디즈니 한참 잘 나가다가 조금 주춤하네요. 자, 6.59%. 월트 디즈니 지난번에 7.67에서 6.59로 조금 떨어졌습니다. 다 빨간불이라 좋긴 좋은데 또 그 중에서도 조금 또 하락한 게 있네요. 자, 커피, 자, 스타벅스 플러스 2.90% 올랐어요. 지난번에 1.5%에서 2.9%로 스타벅스. 자, 크록스하고 스타벅스가 새로 그때 이 단독 주식으로 들어왔는데 잘 고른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ETF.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이면 기본적으로 뭐 S&P 500하고 나스닥 100은 뭐 기본적으로 가져가야죠. 자, QQQ 나스닥 100 플러스 2.10 올랐습니다. 지난번에 이 혼자 파란불이었죠. 마이너스 0.18에서 플러스 2.10으로. 오호, 나스닥 지수도 올라왔는데 삼전우는 <laughs> 그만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S&P 500 플러스 1.3%. S&P 500도 지난번에 0.28에서 1.3으로 올랐습니다. 코카콜라하고 월트 디즈니만 조금 빠지고 미국 주식은 전체적으로 성공했네요. 지난주는. 미국장이 좋으면 원래 국내장도 그 영향을 받는데 다른 것만 영향을 받았나? 하여튼 좀 아쉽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이렇게 또 7월 3일 7월달 첫째 주 국내장 해외장 점검을 다 해봤습니다. 배당락이라고 같이 있어가지고 이번 주는 그랬다고 치고요. 이제 또 7월 둘째 주부터는 또 잘 가줄 거라고 믿습니다. 어차피 길게 보는 거라 일주 일주 점검하는 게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점검하고 여러분들하고 의견을 나눌 때 좀 올라주면 그래도 사람이 기분이 나잖아요. 우리가 아무리 올해 말에 삼성전자가 10만원 찍을 걸 알고 있지만은 그래도 볼 때마다 조금씩 가주면은 또 기분이 좋으니까요. <laughs> 자, 그럼 이렇게 점검 마치고요. 이제 또 다음 주 주말에 또 뵙겠습니다. 모두들 성투하십시오. 네.